자, 아모텍 한번 봅시다. 지금 보시면 달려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에서 제가 만약에 달려라님을 아는 사이잖아요. 그런데 달려라님이 저한테 아모텍에 대해서 이거 괜찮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가져와가지고 저한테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는 쳐다도 안 볼 겁니다. 왠지 아세요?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 중에 증권사도 매수 유지고 이거 외에는 신뢰할 만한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은 기술적인 차트적인 부분 외에는 하나도 없어요. 증권사에서 매수 유지다? 삼성전자도 지금 매수 유지일걸요 아마. 지금 저라면 제가 이걸 보면 살 것 같아요, 안 살 것 같아요? 안 삽니다 저는. 120일? 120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120일 동안 물렸던 사람들의 평균 단가잖아요. 그 사람들이 120일 동안 물렸는데 이제 120일이 넘어서면은 이 종목을 사서 올려보겠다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겠죠. 그거는 잘못된 일반화예요. 잘못된 일반화. 우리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유튜브에 보면은 이동평균선을 갖다가 왜 이 이동평균선이 논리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얘기도 하지 않고, 아, 여기 터치하면 사, 5일선 터치하면 사, 요렇게 골든 크로스 나올 때 사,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맞죠? 그죠? 근데 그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확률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도 없이 그렇게 접근을 하게 된다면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종이 접기 해가지고 종목 10개 뿌려놓고 5개 골라가지고 사는 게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